칸소와 미니 무선 마이크를 pairing 하시려면 머리에서 외부 기기를 떼어주시고 전원을 꺼주세요. LED 버튼이 초록색 불이 들어올 때까지 전원을 2초간 눌러 미니 마이크를 켜주세요. Pairing을 시작하시려면 미니 마이크 뒤쪽에 pairing 버튼을 끝이 뾰족한 것으로 눌러주세요. 미니 마이크 위에 있는 LED가 pairing 모드를 시작하면 20초 동안 깜빡이고 있을 때 어음 처리기의 전원을 켜주세요. 그러면 어음 처리기에서 파란 불빛이 깜빡일 것입니다. Pairing이 완료되었습니다. 코클리어 어플리케이션입니다. 어플리케이션으로 미니 무선 마이크와의 연결 상태를 확인하고 연결을 끊고 볼륨 조절을 쉽게 할 수 있습니다.